이번 시간 다뤄볼 내용은 연애할 때 우리가 항상 부딪히고 싸우고 울고 불고 했던 그 주제.
연락 문제로 싸우게 되는 심리적인 이유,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락 문제로 다투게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저도 그런 문제 사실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없는 사람이 없을걸요, 사실.
방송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 굉장히 다양한 문제로 연락 문제로 싸우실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이유로 싸웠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조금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락 문제로 싸우는 거를 두 가지를 조금 크게 카테고리를 나눠보자면, 첫 번째 경우 이런 케이스가 있죠. 이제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져 있어서 사랑받지 못할까봐 매달리게 되는 경우, 그리고 불안정 애착인 경우, 이렇게 뭔가 심리적인 부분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가 있겠다.
어떤 모습이 나타나나요? 근데 자존감이 낮으면?
자존감이 낮았을 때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주나 안 주나 자꾸 보게 되죠.
어떻게 물어봐요?
직접적으로 물어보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해주지 않았다고 서운해지죠. 자꾸 자주 서운해지고, 또 연락 문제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아,
연락 문제로 연락이 늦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이 사람은 나를 이렇게 관심이 없지?
음,
하고 생각을 하게 되고, 연락 문제로 다투게 되지만 결국은 평소에 느꼈던 어떤 서운함 같은 것들이 터져 나오면서, 근데 그 서운함을 상대방은 또 모를 수도 있죠.
아, 네, 제가 딱 겪었던 거예요. <laughs> 반대 입장으로 제가 다 겪었던 거예요.
아, 그런 부분이 있군요.
그랬을 것 같아요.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는 경우는 이렇게 되죠. 연애할 때 자주 맞추고 더 잘 보이고 싶은, 그러니까 잘해서 이 사람한테 더 많은 사랑을 받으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연락을 하게 되는 것도 내가 연락을 자주 하면 이 사람도 그거에 대한 연락을 함께 해주길 바라고, 또 내가 이 사람을 높여주고 칭찬하면 나도 좀 높여주길 바라고 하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결핍이 자존감에 대한 문제가 적은 경우에는 좀 더 아낌없이 표현하고 이 사람한테 받는 거에 대해서 좀 덜 신경을 쓸 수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내가 자존감이 낮다 보면 연애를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런 시도 중에 하나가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계속 내게 되는 거죠.
음,
그럼 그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계속 내게 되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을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수준으로, 기대 수준으로 맞춰주지 못했을 때, 내 눈높이로 맞춰주지 못했을 때 서운하고 그런 생각들을 계속하게 됩니다.
음.
아까 얘기하셨던 거, 영쌤의 입장에서, 뭐 반대 입장에서 느끼셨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반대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갈등이나 문제 상황을 저는 최대한 도망치거나 덮거나 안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사과로 해결하거나.
음,
그러니까 저는 뭔가 상대방한테 이렇게 목매고 서운함을 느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근데 어느 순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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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나중에. 아, 나는 이렇게 하지 않고 있었구나. 못했구나. 내가 진실되게 이렇게 이 사람한테 표현하지 못했었구나라는 거를 되게 뒤늦게 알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들으면서 과거를 생각하게 되면서 또 이렇게 반성과 반추를 하게 되네요.
네, 자기 검열의 시간을 지금 뭔가 좀 각 잡고 있는 것 같아.
네.
내 얘기 들으면서 지금.
아, 왜냐면 너무 반대, 아, 상대는 그렇겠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너무 솔직하게 딱 얘기해 주시니까 되게 공감도 되고 되게 반성도 돼요.
갑자기. 네. 근데 이제 어쩌면 자기가 불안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게 더 커졌을 거라는 거죠.
음,
불안하지 않고 좀 더 건강한 자존감을 갖춘 경우였다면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이 오히려 이해로 갔을 수 있거든요. 아, 이 사람은 원래 연락이 늦는 사람이구나.
음, 음, 음,
나랑 좀 다르구나. 아, 이 사람의 표현 방식은 이렇구나.
음.
그럼 난 이렇게 하겠다 하고 건강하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렇게 자존감이 낮아져 있는 경우에는 상대한테 사랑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커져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채워지지 못하는 욕구로 계속 힘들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결국은 감정적으로 이게 올라와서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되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헤어지게 되는 경우도 있죠. 예, 이 사람은 나한테 충분히 잘하지 못해. 나를 외롭게 만드는 이 사람하고 연애할 수 없어. 물론 뭐 그렇게 해서 헤어진다면 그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들어가서 아, 내가 좀 불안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연애를 하는 것과 내가 갖고 있는 특성을 모르고 연애하는 것과는 정말 다른 연애 방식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좀 이렇게 불안한 사람인가? 아, 내가 좀 자존감이 낮아져 있나? 그런 상태인가? 나는 전 연인에게 받은 상처가 아직 회복이 되지 않았나? 하는 거를 인지하는 것과 인지하지 않는 것은 너무 다르다. 그리고 애착 문제 얘기를 이건 좀 깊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불안애착에 가까운 유형이었습니다. 불안애착하고 회피애착이 있죠. 대표적으로 불안적 애착에 회피!
제가 회피적이에요. 네.
저는 불안. 그래서 <laughs> 굉장히 할 얘기가 많아.
아, 다행이네.
그래서 이제 영쌤하고 제가 상극인 형태로 그런 심리를 좀 대변하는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먼저 연락 중에 답장 늦는 사람이 그럴 때마다 마음이 불안해졌어요. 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늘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연애하는 거 맞아? 사귀는 거 맞아?
음,
마음이 불안해지고 정말 그 불안은 뭔가 상상력을 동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음.
다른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아, 정확히 반대네요. <laughs> 저는 정확히 그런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연애 초기에서 좀 벗어난 시점부터는 연락 주기가 좀 뜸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불안했던 상대방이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하기 시작하고 나의 잘못을 계속 지적하니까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아, 내가 널 안 좋아하는 게 아닌데 이걸 안 좋아한다, 사랑하지 않는다로 계속 치환시키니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정확히 저와 연애했던 사람이 겪었던.
<laughs> 네, 반대.
<laughs> 근데 이제 그렇죠.
저희 둘이 사귄 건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저를 불안하게 했던 분들이 보였던 방법인데 이게 참 재밌는 게요.
네. 아, 죄송합니다.
불안애착과 회피애착이 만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아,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깁니다.
음,
서로에게 없는 부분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끌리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 양상은 마치 도망자와 추격자가 도망 계속하고 추격한 사람 계속 따라가고 하는 그런 양상을 띠게 된다고 비유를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정말 애착에 대한 좋은 예시로 불안적 애착 안에 있는 불안애착 그리고 회피애착의 대표적인 예시를 조금 들어드렸는데 불안적 애착의 불안형 애착은요, 상대방이 자신을 버릴까봐 두려워하고 끊임없이 상대방의 관심을 끌려고 하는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음,
그걸 이제 연락으로 하게 되죠. 우리가 데이트를 뭐 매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따로 떨어져 있을 때는 문자나 연락으로 어떤 관심과 확인 같은 것들을 받으려고 노력하게 되죠. 그리고 연락이 늦어지면 극도로 불안해지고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 있는 이런 특징들을 연애에서 많이 보여주죠.
실제로 혹시 막 가장 심할 때는 어느 정도까지 연락을 많이 하고 하셨나요?
지금 생각해보면 뭐 그렇게까지 연락 문제로 불안할 이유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1시간 정도 답장이 없거나 그러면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막 공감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1시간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뭐지? 왜 이렇게 연락이 없지? 하면서 이제 불안해지고요. 2시간, 3시간 넘어가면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때부터는 뭐야, 연락할 틈도 없어?
음,
일한다고 연락도 안 해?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 일이 바쁘니까 문자를 보내거나 할 틈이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지금은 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아니 잠깐 화장실 갈 틈에 연락을 못해?
음.
이렇게까지.
그게 항상 나오는 패턴이잖아요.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
음, 음,
뭐 손가락 부러졌어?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저는 굉장히 불안해하고, 불안이 나중에는 화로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이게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결국 이제 참다 참다 참다가 연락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게 되는 시점이 옵니다.
음.
그때부터 상대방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laughs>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느껴져요. 힘들어하는 게. 아, 그렇구나.
상대방은 왜냐면 그러니까 뭐 서로 간에 자유롭고 존중하는 그런 느낌에서 어느 순간 이 사람의 룰을 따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야.
아, 그쵸.
그랬을 때 점점 불편해지는 거죠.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들으시는 분들이.
그리고 이제 회피애착, 이 유형의 사람들은 상대방하고 친밀한 관계를 두려워합니다. 감정적으로 서로 밀착되는 거, 내밀한 얘기, 솔직한 이야기를 하면서 밀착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어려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감정적으로 이제 거리를 두려고 하고, 연락이 늦어지거나 끊기면 오히려 편안해하고 안심하고 자신만의 시간이 생겼다 하고 좋아하고, 만약에 내가 전화 못 받았는데 부재중 전화가 막 여러 번 찍히게 된다.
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들켰다. 맞아.
카톡을 했는데 카톡이 막 쌓여.
<laughs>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왜 연락 안 받아? 하면서 이런 카톡들이 계속 온다. 그렇다면은 오히려 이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을 쳐버리는 일이 생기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회피애착이 뭐 강도에 따라서 심하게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있고 좀 덜한 분들이 있는데, 핵심적으로 보면은 이런 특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얼마나 답장을 피해봤어요?
답장을 저는 막 잠수를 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시간으로 얘기했을 때 한 얼마나, 몇 시간이냐?
근데 시간으로 따지자면은 한 반나절?
반나절.
반나절 넘기나요?
막 생각만 해도 화가 났을 것 같아.
<laughs> 아, 그래?
그 당시에는. 연애 상대가 와, 반나절 동안, 반나절이면은 그 사이에 불안 애착들은 지옥을 경험하는 거야.
아, 아, 음,
막 별의별 생각들을 막 다 하는 겁니다. 그 정도는 아니었죠?
그러니까요. 그런 적도 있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친구들 만나고 이러면은 뭐 예를 들면은 돌아갈 때 연락할게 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중간중간에 계속 연락이 오거나 이러면은 되게 싫은 티를 냈어요.
네.
그거를. 이걸 뭐 존중 안 해주는 느낌? 그걸로 막 싸우기도 했었죠.
사실 그 시절에 영쌤과 함께 프로젝트를 함께 했다면 우리가 지금처럼 이런 활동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맞아요. 저 도망쳤을 거예요. <laughs>
<laughs> 제가 막 영쌤이 다 물론 이제 연애랑은 다르지.
사진쌤 너무 힘들어. <laughs> 네, 많이 다르죠.
연애는 감정이니까. 근데 프로젝트 예를 들어서 기한이 다가왔어. 그래서 내가 문자를 보냈는데 답이 없어. 전화하고 막 그러면서 막 나중에는 승질 내고 막 이랬겠죠.
맞아요. 나도 못하겠다고 저도 어느 순간 핑계대고 거짓말치고 막 도망갔을 거예요. <laughs>
진짜 그래서 사람은 어느 시기에 만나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렇네요.
어느 시기에 이 사람이 등장했느냐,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거든요. 연애도 그렇죠. 연애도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을 좀 극복한 시기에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더 그 사람한테는 내가 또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맞아요.
내가 원래는 연락에 집착하고 막 되게 목매하는 사람이었어. 애정에 목말라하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것들이 조금 해결이 되고 나서 누군가를 좀 건강한 상태로 만났어. 그 사람한테는 와, 그런 적이 있었어? 라고 놀랄 정도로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건강한 연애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제 얘기를 들자면 영쌤의 경우도
저도 비슷합니다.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그 전에 했던 것들 저도 스스로 반성하고 이런 시기에 이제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서 좀 잘 관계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애착 유형을 아는 거 사실 MBTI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애착 유형을 알고 나에 대해서 자기 이해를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건강한 애착 스타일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는 거, 이런 것들 너무 중요한데요. 그러면 이제 불안정 애착을 극복하는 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되게 어렵죠.
사실은 뭐 평생에 걸쳐서 하는 거죠. 사실 뭐 단기간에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본인이 이렇게 자신의 애착 유형을 안정으로 싹 바꿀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이거는 어릴 때 이미 만들어진 거라 아주 어릴 때 초기 때 만들어진 거라 쉽게 바꿀 수 있기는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 자신의 유형을 알고 좀 안정적인 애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좀 더 소중히 여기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려는 노력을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까 초반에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랑 반대되는 이 사람한테 확 끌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럼 또 반복이에요. 힘든 연애, 그죠? 그래서 본인이 확 끌리는 대상이라기보다는 본인한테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대상들을, 안정적인 애착 유형 대상들을 좀 많이 탐색하고 좀 알아가시려는 노력을 좀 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확 끌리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네.
이런 얘기를 연애 코너에서 많이 드렸는데, 확 끌리는 거는 나의 그 결핍이 끌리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불안 애착이 갖고 있는 결핍이 회피 애착에게 끌릴 수도 있다. 그런 건데, 이거를 이제 아, 애착 유형이 이렇구나, 내가 이래서 이런 사람한테 끌리는구나 알고 이성적으로 판단해 보시는 거죠. 정말 내가 이 사람한테 끌리는 게 내가 사랑하고 있어서 끌리는 건가? 이게 사랑 맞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 너무 중요하고, 보통은 이제 부모 자녀 관계에서 애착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미 형성된 애착이 불안이거나 회피 애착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만큼이나 가까운 연인에게서 나를 불안하게 하지 않는 그런 안정애착의 연인을 만나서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것도 이런 부분들이 치유가 되는 부분이 많이 있죠. 자, 그리고 너무 중요한 게 또 전문가와의 상담이 있겠죠.
아, 네.
이렇게 전문적인 상담사와 상담을 함께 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도움이 됩니다. 비현실적이고 비합리적인 믿음을 신념으로 갖게 되면 감정적인 고통 그리고 부적응 이런 행동의 원인이 되죠. 이런 믿음이 왜 비합리적이고 비현실적이냐로 들어가 보면 어떤 이제 당위적인 특징을 띠게 됩니다. 당위적이라는 거는 해야만 한다라는 게 굉장히 강해요. 영어로 치면 should가 아니고 머스트. 꼭 이거는 해야만 해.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어떤 신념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거예요.